반갑습니다. 이제 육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 이제 좀 문제가 수월하게 풀리죠. 역시 반복의 힘은 무서운 거예요. 어, 선생님 무섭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그렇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그렇지? n분의 에이엔이 이분의 일의 극한값을 갖는다. 여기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스톱해야 되지. 그렇지? 본능적으로 스톱해야 돼. 오케이? 우리는 에이엔이 수렴인지 발산인지 몰라. 근데 n분의 에이엔 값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이분의 일로 수렴한다는 거야. 그래서 n분의 에이엔 값을 우리는 비엔으로 치환하자. 오케이? 그러면 에이엔은, 그렇죠? n 곱하기 비엔이 되지. 됐니, 친구? 이렇게 바꾸는 게 포인트. 그래서 문제 풀어보자. 묻고자 하는 건 뭐야, 우리 친구들? 음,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그때 에이엔, 에이엔은 바로 집어넣자. n, n 곱하기 비엔으로. 오케이. 그 다음에 루트 구엔제곱, 루트 구엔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n이네, 우리 친구들. 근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이 비엔 값은 얼마야, 우리 친구들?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분의 일이 되네. 그러면 무한대는 무한대 꼴이야. 분모와 분자의 차수 얘 일 차죠? 얘 제곱이니까 벗겨지지. 그래, 그럼 이것도 n에 관해서 몇 차? 일 차. 그럼 루트 구는 얼마야? 삼이죠? 삼 엔. 그렇지? 마이너스 n. 여기는 이분의 일 엔. 그렇죠. 루트 구니까 삼으로 나오지. 우리는 최고 차수만 보는 거야. 그럼 얘가 이엔이죠? 그렇죠? 이엔 나누기 이분의 일 엔이니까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으니까 계수비가 극한값이다. 그래서 얼마니? 뽀뽀뽀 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폴라포 좋아하세요? 맛있는데. 죄송합니다. 사. 답은 삼 번. 예.